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날씨가 요새 좀 더운 것 같죠? 그래서 시원한 얼음 연출을 보여주는 스파이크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제가 있는 결투장 구간이 그랜드 구간인데 과연 스파이크가 견딜 수 있을까요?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스파이크 세팅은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막생이나 생생도 좋을 것 같네요. 잠재는 이렇게 해주었고요. 펫은 토비와 육성 신화 스킬 천상의 가호로 사용했습니다. 자, 결투장 한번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너에겐
자, 마공덱 이거 견딜 수 있을까요? 스파이크가? 한 방이면 끝 들어오고요. 다행히 관통기가 아니기 때문에 스파이크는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자, 즉사 면역을 안 줬죠? 요새 이제 방덱들이 좀 많아져서 아마 딜 세팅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딜 세팅으로. 하지만 이제 상태 이상이 약간 취약한 편이죠, 그게. 오우, 거무가 딜을 보니까 지금 보니까 중후반에 프레이야 공격을 맞으면은 딜이 상당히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초반에 저 정도 딜이면. 자, 실험기로 각성기 써주고 금풍 들어옵니다. 금풍. 데미지를 보면은 알 수 있겠죠. 오호! <laughs> 데미지 상당한데요. 이거 상당합니다. 이거 위험해요. 자, 즉사로 역시 딜 세팅이 돼 있네, 프레이야가. 야하, 엄청 세죠? 자, 아쿠아 들어오고요. 자, 천상의 가호 켜지고요. 자, 턴감 들어갑니다. 냉혹의 손. 턴감 들어가요. 프레이야가 공격하면은 그냥 터질 느낌이 들어요, 지금. 프레이야가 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다행이네. 자, 아쿠아 변신. 어우, 이쁘네. 시원해 보이죠? 아쿠아. 자, 의지의 인도. 턴감 들어가고요. 자, 저거 빨리 프레이야를 즉사로 터트리던지 빨리 해야 되는데, 어우, 거무 들어옵니다. 여기서 보면 알아요. 이야, 딜이 <laughs> 보이십니까? <laughs> 야, 딜이 어마어마하죠? 야, 이거 다 터졌네. 다 터졌어요.
야, 다 터졌어. 스파이크 뭐 아무것도 못했네. 오늘의 주인공 스파이크. 자, <laughs> 방패 들어주고요. 자, 저거 즉사로 터트려야 될 텐데 프레이야를. 저렇게 딜 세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방덱이 많아서 그냥 딜로 눌러버리겠다. 오케이, 즉사. 자, 프레이야는 즉사로 터트려버렸죠. 저희도 이제 거의 다 터졌지만, 하지만 프레이야만 저렇게 먼저 퇴근을 해주면은 저희가 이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희가 이건 이겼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땐. 반감 들어오고 뭐 끝났죠? 딱 보니까 끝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건 이겼습니다. 오케이. 뭐 끝났죠? 저거는 뭐. 저게 프레이야 딜 세팅이 장단점이에요. 저게.
반드시 찾아내겠다.
우리의 승리. 두 번째 스테이지 볼까요? 방방전이네. 야, 방방전입니다. 방방전이야. 이거 스파이크가 좀 밀리겠는데? 자, 스파이크가 스킬을 좀 써줘야 되는데 얼음 공격을 좀. 불굴의 방패 서로 키고요. 방방전은 운입니다. 운이에요. 운이 너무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세팅으로는 운을 많이 작용을 하죠. 자, 토비 각성기 나가고, 오, 혹한의 지진. 오, 진영 변경했고요. 자, 에반이 뒤로 갔죠? 야, 어이구, 상대방의 폭주해놓은. 야, AI가 좋습니다. AI가 좋아요. 자, 저희 쪽은 잿빛 속삭임 들어가고요. 상대방은 방패를 쓰고 있죠? 야허. 중대 관철 상대방 거 들어옵니다. 자, 우리 거 중대 관철 나가면 안 되는데 스킬 무효화 걸릴 텐데 다른 거 나가라. 아이고, 중대 관철. <laughs> 자, 우리 거는 스킬 무효화. <laughs> 자, 스킬 무효화. 이거 상당히 불리해 보이죠? 저희 쪽이. 야, 이거까지 들어오고 상당히 불리해 보이죠? 하지만 방방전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보지 않는 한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불리해 보여도 끝까지 가봐야지 알아요. 끝까지 가봐야지만 알아요. 자, 스파이크 각성기 켜졌고요. 우리 쪽 스파이크 각성기 켜졌고, 추억의 결정. 이것이 어머님의 따뜻함인가. 야, 시원해 보입니다. 좀 스파이크가 이제 날씨도 더워지는데 좀 리메이크가 돼서 좀 유저들한테 많이 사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연출이 시원시원하지 않습니까? 얼음 공격. 자, 의지의 인도.
자, 끝까지 가봐야 되죠? 막상 막합니다 지금. 냉혹의 손 턴감 들어오고요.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자, 우리 쪽 폭주의 눈 아주 좋죠? 자, 아주 좋아요. 폭주의 눈. 오케이. 아이고, 상대방의 폭주의 눈까지. <laughs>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이거 누가 이길까? 야, 방패를 들었어야지. 아, 이거 지겠는데? <laughs> 이거 졌습니다. 아, 졌어. 피가 더 적죠? 이것까지 맞으면은 더 피가 적어져요. 아, 졌네. 아, 아깝다. 역시 방방전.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마지막에 역전이 될 줄이야. 아, 아쉽네요. 마지막 스테이지 보겠습니다. 마지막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오우, 요번에 나온 육성 신화 스킬을 사용하고 있네요. 거무 들어오고요. 야, 세게 들어옵니다. 보니까 딱 딜 세팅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턴감 들어가고요. 서런. 오, 좋습니다. 스파이크 공격 좀 하는데 턴감 좋고요. 야, 절멸 들어옵니다. 프레이야 절멸. 이거 <laughs> 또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세죠? 셉니다. 야, 세요, 세. 지금 약간 딜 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우리의 최후 통첩 들어가고요. 턴감 가자. 물의 창 들어오고. 어우, 아프다. 실험기로까지. 자, 아쿠아. 아쿠아는 견딜만 하죠? 여기서 방패나 크리스 각성기를 썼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방패 좋습니다. 방패 괜찮아요. 방패 좋아요. 변신까지. 야, 이거 천상의 가호를 못 쓰게 됐네. 아, 이거 위험위험한데. 에반거 각성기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기억의 검풍. 다행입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자, 트루드가 아마 터질 텐데. 오케이, 터졌고. 물의 창 들어오고 괜찮고요. 금단의 의식 들어옵니다. 오케이, 침묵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자르가 폭주의 눈을 사용해주면 좋죠. 다 침묵 걸려있기 때문에. 세자르 제발 가자. 가자. 자, 그러면 프레이야를 터뜨릴 수 있어요. 오케이, 폭주의 눈. 요번에 에너지를 빨아먹으면은 프레이야는 터집니다. 터졌죠? 오케이, 이거는 우리의 승리. 자, 이제 침묵도 풀어주고 스파이크가. 오케이. <laughs> 이건 뭐 저희의 승리입니다. 저희가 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질 수가 없습니다. 중대 관철. 자, 고생했어 다들.
자, 물의 창. 뭐 질 수가 없어요. 어우, 아파요. 하지만 그래도 질 수 없습니다. 아쿠아 들어오고요. 자, 스파이크 너의 활약을 보여줘. 추억의 결정. 이것이 어머님의 따뜻함인가. 아, 시원해 보이죠? 얼음. 자, 반격 들어오고, 뭐 이거는 저희의 승리입니다. 끝났죠? 끝났어요. 자, 크리스 반격 한번 해주자. 오케이, 끝났습니다. 시원한 얼음 스킬 연출을 보여주는 스파이크 재밌게 보셨나요? 이건 예능 덱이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